치사율 백 퍼센트, 한 번 걸리면 답 없습니다. 돼지를 전멸시키는 치명적인 바이러스, 아프리카돼지열병 ASF. 일. ASF란? ASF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돼지와 멧돼지에게만 감염되는 바이러스입니다. 치명적인 점은 바로 치사율이 백 퍼센트, 걸리면 돼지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이. 감염되면 무슨 일이? ASF에 걸리면 돼지는 고열, 출혈, 내장 손상으로 일주일에서 이 주일 내에 폐사합니다. 더 심각한 건 치료제도 없고 백신도 없다는 것. 걸리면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살처분뿐. 삼. 전파 경로는? ASF 바이러스는 엄청난 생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염된 돼지고기, 오염된 사료, 심지어 신발에 묻은 흙까지 바이러스가 퍼지는 경로는 다양합니다. 심지어 멧돼지가 옮기면서 확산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어요. 사. ASF가 퍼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ASF가 확산되면 수십만 마리의 돼지를 살처분해야 합니다. 결국 돼지고기 가격 폭등, 삼겹살 한 근에 몇만 원이 될 수도. 이천이십 년 ASF로 인해 한국에서도 돼지고기 가격이 급등한 적이 있었죠. 오. 우리는 어떻게 막아야 할까? ASF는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지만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외에서 돼지고기 반입 금지, 농장 방문 후 철저한 소독, 야생 멧돼지 개체수 관리, 우리 모두의 작은 노력이 ASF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환경과 방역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